안녕하세요. 피셔인베스트 피셔입니다. 증시가 하락해서 다들 조금 기분이 안 좋으시죠? 예, 저도 그래서 웃으면서 좀 말씀드리기 뭐한데 저까지 이렇게 다운이 됐으면 들으시는 여러분도 처지죠. 그러면 안 되니까 여러분 파이팅 하시라고 제가 좀 웃으면서 농담도 섞어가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최근 2주 됐나요? 제 영상을 많이 시청하시는 구독자님들은 제가 채권 비중 40%를 계속 말씀을 드려왔어요. 지금 증시가 하락하고 있으니까 이제 채권 자금에서 저점 매수를 할 준비를 해야 되는 시기죠. 눌림목의 최저점은 제가 맞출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난 영상에서 제가 설명드렸던 미국 고용지표 그리고 소비지표가 개선되는지 보면서 분할 매수로 대응하는 수밖에 없고, 오늘은 또 참고할 수 있는 몇 가지 지표를 더 설명드리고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이것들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지금 코로나 재확산이 증시에 미칠 영향이 뭔지 경제지표를 통한 팩트를 점검해드리고 어떻게 될지 뭘 보고 대응해야 될지 이걸 설명드리는 건데요. 코스피 상황부터 먼저 함께 보시면 코스피가 거의 2400포인트를 넘어섰다가 다시 2300포인트 수준으로 떨어지고 있죠. 원인은 뭐 다들 아시는 대로 코로나 재확산에 따른 이런 우려가 커지기 때문이고요. 대표적으로 우려하시는 내용이 확진자가 다시 지난 2월처럼 급증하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가 첫 번째고, 그리고 간신히 정부가 이렇게 돈을 풀어서 소비가 다시 살아났는데 다시 침체되면 어떡하냐, 이런 우려가 큰 거죠. 그래서 우리는 다시는 방문하지 않을 것 같았던 존스 홉킨스 대학의 사이트를 이제 다시 또 방문을 해야 됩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그림이 우리나라의 일별 코로나 확진자 수거든요. 지난 2월 보시면 쭉쭉쭉쭉 늘어나기 시작했고 이때 증시가 가장 많이 빠졌고, 지금 오른쪽에 이 지표를 보시면 일별 확진자 수가 300명 이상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장기화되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가 커지고 있고 지금 증시가 조정을 받는 거죠. 그런데 일반적인 과거의 코스피의 하락과 좀 다른 점이 관찰되는데요. 이게 뭐냐면 원달러 환율입니다. 보통 우리나라 코스피가 하락을 하게 되면 원달러 환율이 반대로 상승을 하고요. 코스피가 상승하는 구간에 원달러 환율이 하락합니다. 이유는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코스피의 한 37% 정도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투자가 들어올 때는 원화가 강세일 때 투자를 하거든요. 그래서 원달러 환율이 하락할 때 외국인이 들어오고 반대로 외국인이 빠져나갈 때는 원화가 약세일 때 그렇게 빠져나가기 때문에 원달러 환율이 상승하는 흐름이 나타나는데, 지금 그림을 보시면 원달러 환율이 급등하는 모습이 나타나지 않고 있죠. 지난 3개월간의 코스피, 코스닥의 매매 주체별 이 수급 동향을 보면 알 수 있는데요. 보시면 개인들은 계속 사고 있고 외국인은 팔았고 뭐 기관도 거의 많이 팔았습니다. 3개월 동안 주가를 끌어올린 주체가 외국인이나 기관이 아니라 순수하게 개미들이었기 때문이다. 이걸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원달러 환율도 다르게 움직이는 거고, 앞으로 우리 주식시장이 오를지 떨어질지 이건 철저히 우리 국내 개인들이 매수를 하느냐 또는 매도를 하느냐 이것에 달려있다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뇌피셜이 아니라 우리나라 개인들의 매매 동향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먼저 뉴스를 보겠습니다. 투자자 예탁금이 현재 51조, 그리고 CMA 잔고가 57조, 이렇게 유동성이 굉장히 풍부하기 때문에 증시가 하락할 가능성이 적고 강세장이 지속된다, 이런 뉴스 기사가 있었죠. 일단 팩트로 하나하나 점검을 해보면요. 지금 보여드리는 그림은 고객 예탁금입니다. 예탁금이 뭐냐? 개인들이 주식을 매수하려고 증권 계좌에 넣어둔 현금입니다. 지금 증권사 고객 예탁금만 거의 51조 가까이 들어있죠. 언제든지 주식을 매수하려고 이렇게 대기하고 있는 돈이 51조나 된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CMA 잔고도 보시면 59조 원이나 됩니다. 근데 CMA는 주식을 매수하려고 넣어둔 돈일 수도 있지만 기업이나 아니면 자영업자분들이 당장에 쓸 현금인데 근데 이걸 그냥 은행에다 넣어두느니 CMA에 넣어두는 게 낫기 때문에 이게 CMA에 넣어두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뭐 전부 주식을 매수할 금액으로 보긴 어렵지만 어쨌든 여기에도 주식 대기자금이 속해 있기 때문에 CMA 잔고가 높으면 그만큼 대기자금이 많다 이렇게 확인을 할 수 있고요. 그래서 뉴스 기사처럼 일단 고객 예탁금도 그렇고 CMA도 그렇고 대기자금이 풍부하다, 이것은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런 대기자금이 많기 때문에 증시가 하락할 가능성이 낮고 강세장이 지속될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팩트 점검이 필요하겠죠. 지금 보여드리는 그림은 지난 2006년 초부터 현재까지 고객 예탁금을 그래프로 나타낸 겁니다. 먼저 맨 왼쪽에 2007년 말을 보시면 증시 폭락 직전이죠. 그러니까 2008년 말에 당시 증권사 고객 예탁금이 역시 이전부터 사상 최대였습니다. 그리고 2011년, 2012년 이때 미국 재정절벽과 유럽 재정위기가 있었는데요. 이때 증시가 또 하락을 했죠. 이때도 예탁금이 사상 최대였습니다. 그리고 최근 2018년에 미중 무역 분쟁 이슈로 2018년부터 증시가 계속 하락을 했는데 이렇게 증시가 폭락하기 직전에도 역시나 고객 예탁금은 사상 최대였습니다. 이렇게 역사적인 데이터를 쫙 살펴보니까 뉴스처럼 증시 예탁금이 사상 최대 수준이면 주식이 조정을 받으면 매수를 하려고 이렇게 대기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으니까 증시가 하락할 가능성은 적고 강세장이 지속될 거다, 이런 얘기가 과연 맞는 말인가요? 딱 봐도 아니죠. 주식시장이 오르기 때문에 사람들이 주식을 해볼까 하고 돈을 넣어두기 때문에 올라가는 거고요. 반대로 증시가 하락하잖아요. 그러면 사람들이 더 떨어질까봐 무서워서 아이 주식 투자 그냥 무슨 주식 투자냐 하면서 예탁금을 빼기 때문에 하락하는 겁니다. 결국 증시 예탁금은 주식시장의 하락을 방어하는 방어막이 아니라 주식시장과 동행하거나 또는 주식시장에 후행해서 움직이는 게 고객 예탁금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객 예탁금이 사상 최대라고 증시가 하락하는 게 아니니까 우리가 무슨 방어막 정도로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 이게 팩트고요. 다음으로 개인들의 매매 동향을 예측할 수 있다고 알려진 신용융자 잔고가 있습니다. 이것을 한번 보면 신용융자 잔고가 16조를 돌파했다, 연일 사상 최고가를 기록하고 있다, 이런 뉴스가 있죠. 신용융자는 뭐냐? 말 그대로 대출을 받아서 주식을 매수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이건 뭐 신용공여, 신용잔고율 이렇게 있는데 간단히 말씀드리면 공여율은 당일 주식 거래된 이 거래량에서 대출로 거래된 비중이 얼마냐 이걸 나타내는 거고, 잔고율은 상장된 주식 대비해서 이 중에서 대출로 거래된 주식수가 현재 몇 퍼센트냐 이걸 나타내는데, 그냥 간단하게 대출로 산 주식이 얼마냐, 얼만큼 시장에 있느냐 이렇게 이해하시면 편합니다. 그럼 상식적으로 장기 투자를 하려고 비싼 이자를 내면서 주식담보대출을 받거나 아니면 일반 대출을 받아서 주식을 투자하는 사람이 많을까요? 아니면 2, 3개월 내에 승부를 보겠다 해서 이렇게 단타를 치려고 대출을 받아서 주식을 투자하는 사람이 더 많을까요? 당연히 이자가 굉장히 비싸거든요. 주식담보대출은 뭐 거의 한 8%에서 10% 되고 일반 대출도 뭐 한 5% 이상 굉장히 비쌉니다.
당연히 단기적으로 단타를 치려고 하는 거겠죠. 앞으로 오를 거라는 확신이 있으니까 레버리지를 단기로 쓰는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은 주식시장이 최근 3개월 내에 계속 올랐죠. 그러니까 이미 대출을 받아서 투자하신 분들 중 꽤 많은 분들은 수익권인 분들이 굉장히 많고요. 이분들은 고점이다 싶으면 언제든지 수익을 실현할 그런 물량들이죠. 그런데 이거는 그냥 우리가 상식적인 생각이고 역시나 팩트를 분석해보면 좀 다르죠. 그림은 2006년부터 현재까지의 신용잔고율이고요. 먼저 맨 왼쪽에 역시 2008년 리먼 브라더스 사태 때를 보면 신용잔고율은 이미 2007년 5월부터 잔고율이 계속 감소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대출로 빌렸던 사람들이 2008년 초에 폭락을 하기 전에 미리 5개월, 6개월 전에 나오기 시작했다는 거죠. 이때 신용잔고율을 잘 봤으면 위기를 잘 피할 수도 있었겠죠. 그리고 그 다음 2011년에 신용잔고율을 보면 2011년 5월에 코스피가 고점을 찍고 하락하기 시작했는데요. 역시나 신용잔고율은 몇 개월 더 빨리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일단 2008년과 2011년 여기까지만 보면 아, 신용잔고율이 떨어지면 그때는 주식을 팔아야 될 시점이구나, 이거를 알 수 있겠지만 아쉽게도 2017년을 보면 2018년 초에 미중 무역 분쟁으로 코스피가 급락을 하기 시작했는데 신용잔고율은 오히려 2008년 중순까지 더 오르다가 떨어졌죠. 이유가 뭔지는 뭐 아무도 모르겠지만 일단 2011년까지 잔고율이 먼저 하락했기 때문에 학습 효과가 생긴 걸 수도 있고요. 아니면 2018년에 증시가 하락하니까 이때가 기회다 싶어서 저점 매수를 하겠다고 대출을 늘렸다가 증시가 계속 하락하니까 다 팔아버린 걸 수도 있습니다. 과거 신용융자 잔고율을 분석해보면 우리가 확실히 알 수 있는 건 이 상식과 같다는 겁니다. 사상 최대치로 치솟던 신용융자 잔고율이 하락하기 시작하면 대출을 받아서 주식을 산 사람들이 아, 이때가 고점이구나 싶어서 수익을 보고 이제 팔아서 대출을 갚는 거죠. 그런 사람들의 물량이 쏟아지니까 증시가 하락할 가능성이 더 높은 거고요. 여기까지의 팩트를 정리해서 결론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가장 궁금해한 지금 주식시장이 앞으로 더 오를까 아니면 떨어질까, 이걸 예측할 때는 우리나라 국내 개인들이 어떻게 움직이느냐 이걸 예측해야 되는데, 주식시장에서 앞으로 개인들의 흐름이 어떻게 움직일지 예측한다고 알려져 있는 투자자 예탁금, CMA 잔고 그리고 신용 잔고에 대해서 지금 알아봤고요. 먼저 투자자 예탁금과 CMA 잔고가 높다고 매수 대기자금이 많아서 증시가 하락하는 게 방어가 되거나 아니면 상승장이 펼쳐진다, 이것은 아니라는 걸 팩트를 통해서 알 수 있죠. 예탁금과 CMA 잔고는 증시와 동행하거나 오히려 후행하는 지표다. 이게 팩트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주식시장의 신용융자 잔고의 경우에는 2011년까지는 선행성이 있어서 신용잔고가 감소하고 나면 몇 개월 내에 증시가 급락하는 이런 경우가 있었지만 2017년 이후부터 보면은 최근에는 학습 효과 때문인지 일단 선행성은 사라졌고요. 역시나 동행하거나 후행합니다. 다만 확실한 건 신용융자 잔고가 감소하기 시작하면 그때는 증시가 하락하니까 우리는 요거에 대응을 해야 되는 거고요. 그런데 이 말을 제가 왜 하냐면 과거 주식시장의 주도 세력을 살펴보면 구간 구간별로 다르긴 한데 거의 대부분 외국인이었습니다. 개인들이 주식시장을 주도하는 이런 구간은 정말 많지 않고요. 그래서 개인이 주도하는 주식시장에 선행하는 경제지표가 무엇인가, 이것에 대한 자료가 거의 없습니다. 그나마 지금 우리가 확실히 점검한 건 신용융자 잔고가 떨어지기 시작하면 주식시장이 좀 크게 떨어질 수 있다 이건데, 자, 그래서 신용융자 잔고의 따끈따끈한 자료를 지금 보면 지금 거래소에서는 하루 이틀 전 자료가 집계돼서 공개됩니다. 그래서 8월 18일까지 신용융자 잔고율 자료가 지금 딱 올라와 있는데요. 아직까지 신용융자 잔고는 꺾이는 모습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꺾여 내려가면 개인들이 지금 빚을 많이 내가지고 주식을 많이 하고 있는데 이게 연달아 나올 가능성이 커져요. 그럼 빚이 청산되면 그만큼 주식시장에 돈이 빠지니까 증시가 좀 크게 하락을 할 수도 있겠죠. 그렇게 되면 뭐 채권이나 현금 비중이 있으셔서 분할 매수를 준비하시는 분 또는 아직 주식시장에 못 들어가신 분의 경우에는 조금 기다리셨다가 증시가 좀 크게 떨어질 수 있으니까 그랬다가 저점 매수를 해야 되고요. 만약에 신용잔고율 데이터가 지금처럼 계속 꺾이지 않고 계속 유지된다면 이번 조정은 얕은 조정 후에 다시 올라갈 수 있으니까 좀 빠르게 분할 매수를 하면서 저점을 잡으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요. 지속적으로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